어, 문재인 씨가 신영복의 사상을 존경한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공개적인, 어, 공개적으로 아주 그냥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신영복이란 사람이 누구인지 에, 좀 알아보겠습니다. 에, 그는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숙명여자대학교와 육군사관학교에서 경제학 강사로 있다가 천구백육십팔 년 반체제 지하조직 통일혁명당 사건에 연루 구속되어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이십 년 이십 일 동안 수감 생활을 하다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전향서를 쓰고 특별가석방으로 출소하였다. 출생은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이십삼 일 경상남도 밀양군에서 출생하였고, 사망은 이천십육 년 일월 십오일 칠십사 세의 나이로 서울특별시 양천구 목동에서 사망하였습니다. 소속은 전 성공회 대학교 석좌 교수를 했죠. 전 성공회 대학교 대학원 원장을 했고, 학력은 서울대학교 대학원 경제학 석사를 한 사람입니다. 그는, 아, 수감 중 지인들에게 보낸 서신을 후에 한 권의 책으로 묶어 세상에 내놓았는데 이것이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다. 출소 후 성공회 대학교 사회과학부 교수를 역임하였고 이천육 년 말에 정년 퇴임하였다. 그러니까 우리 성공회 대학교가 문제가 많은데 뿌리가 깊은 거죠. 퇴임 당시 소주 포장에 들어가는 붓글씨를 써주고 받은 일억 원을 모두 성공회 대학교에 기부하였다. 이후 성공회 대학교 석좌 교수로 재직하며 신영복 함께 읽기라는 수업을 통해 학생들과 나눔과 소통을 하였다. 그 다음에 이제 피부암 진단으로 칠십육 세 나이로 별세하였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통일혁명당 사건이 무엇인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통일혁명당 사건은 박정희 정부 시절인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 이십사일 중앙정보부가 발표한 지하당 조, 지하당 조직 사건이다. 백오십팔 명이 검거되어 오십 명의 구속자를 낸 천구백육십 년대 최대의 공안사건으로 김종태를 비롯한 주범들은 사형을 언도받았다. 중앙정보부장 김형욱은 김종태가 전후 사 차례, 네 차례에 걸쳐 북괴 김일성과 면담하고 통일혁명당을 결성하여 혁신정당으로 위장, 합법화하여 반정부, 반미 데모를 전개하는 등 대정부 공격과 반정부적 소요를 유발시키려는 데 주력했다 라고 발표했다. 통일혁명당은 김종태가 월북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지령, 자금을 바꿔 결성된 혁명조직이었다. 통혁당은 중앙당인 조선노동당의 지시를 받는 지하당이었다. 주범 김종태, 김질락, 이문규는 월북해 조선노동당에 입당했고 당원 이진영, 오병헌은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이십이일 월북해 교육을 받던 중 천구백육십팔 년 유월 말 통혁당 사건이 터지자 북한에 머물렀다. 이 과정에서 신영복은 김종태, 김질락 등과 일면식도 없다고 언급했으며 후에 조작된 것으로 밝혀졌다. 이 사건으로 김진, 김종태, 이문규, 김질락이 사형을 선고받았다. 서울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한 후 육군사관학교에서 교관을 하다가 구속되었던 신영복은 일 심과 이 심에서 사형, 대법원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중앙정보부는 암호를 해독하여 이문규를 구출하러 북이 파견한 공작선을 격침시키면서 두 명을 생포하였고 이들도 통혁당 관련자로 사형을 언도하였다.
그러니까 이 중앙정보부 시절만 해도 이렇게 암호해독까지 해가지고 북한이 공작선까지 이제, 예? 난파해가지고 이 이문규를, 예? 구출하겠다고 내려오는 거를 중앙정보부가 이렇게 막았죠. 지금 이제 국정원까지 해체시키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이들도 통혁당 관련자로 사형을 언도하였다. 박성준은 자신의 처 한명숙을 포섭하는 등의 혐의로 체포되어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다. 류낙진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으나 이후 이십 년형으로 감형되었다. 그래서 한명숙 씨도 나오죠. 박성준은 박성준의 처 한명숙. 이 사건과 관련되어 검거된 자는 모두 백오십팔 명이었으며 이들 중 칠십삼 명이 송치되었고 이십삼 명은 불구속되었다. 무장 공작선 한 척, 고무보트 한 척, 무전기 일곱 대, 기관단총 십이 정, 수류탄 일곱 개, 무반동총 한 정과 권총 일곱 정 및 실탄 백사십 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고사총 한 정, 중기관총 한 정, 레이더 한 대와 라디오 수신기 여섯 대, 미화 삼만여 달러와 한화, 한화 칠십삼만 원, 칠십삼만여 원 등이 압수되었다. 김종태가 사형을 당하자 김일성은 그에게 영웅 칭호를 수여하고 해주사범학교를 김종태 사범학교로 개칭하였다. 신영복은 사상 전향을 하여 천구백팔십팔 년 출소하였다. 그러나 월간 말지와의 인터뷰에서 신영복은 전향서는 썼지만 사상을 바꾼다거나 동지를 배신하는 일은 하지 않았으며 통혁당에 가담한 것은 양심의 명령 때문이었고 향후로도 양심에 따라 통혁당 가담 때와 비슷한 생각으로 활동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어, 김문수 전 지사가 이걸 밝혔죠. 문 대통령이 존경한다는 신영복은 김일성 사상가이다. 신영복은 통혁당 가담은 양심의 명령이었다고 월간지에서 속내를 밝혔다. 이렇게 김문수 씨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 전 지사는 문, 지난 구일 문재인 대통령이 평창 동계올림픽 개회식 리셉션에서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을 존경한다 라고 언급한 것과 관련해서 김문수 전 경기지사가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남긴 글이 화제가 되고 있다. 김 전 지사는 지난 십삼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게시물을 올리며 문 대통령은 평창올림픽 개회식 기념사를 하면서 김일성의 지시를 받고 그 공작금으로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다 이십 년 징역을 살았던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커밍아웃했다 라고 했다. 이어 신영복은 저의 대학 운동권 십일 년 선배로 이십 년 동안 장기수로 갇혀있는 동안 입학과 두 번의 제적을 거치며 신영복 선배가 활동했던 <coughs> 통일혁명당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라고 했다. 김 전 지사에 따르면 통일혁명당은, 통혁당은 북한의 지령자금을 받고 결성된 지하조직으로 천구백육십팔 년 지하혁명당 사건으로 오십 명이 구성, 구속되고 주범 김종태 등 세 명이 사형됐다. 신영복은 당시 육군사관학교에서 교관을 하고 있다가 구속돼 무기징역을 받았다. 김 전 지사는 신영복은 사상 전향을 하고 이십 년 만인 천구백팔십팔 년 석방됐다. 그러나 월간 말과의 인터뷰에서 신영복은 전향서는 썼지만 사상을 바꾼다거나 동지를 배신하는 일을 하지 않았으며 통혁당에 가담한 것은 양심의 명령 때문이었고 앞으로도 양심에 따라 통혁당 가담 때와 비슷한 생각으로 활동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의 사상은 주체사상 김일성 사상이다. 북한 김영남과 아베 총리 등 세계 정상급 대표단이 참석하는 올림픽 공식 리셉션 기념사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일성 사상가를 존경한다고 했으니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잠이 오지 않는다 라고 개탄했다.
문재인 대통령이란 분이, 저는 참 대통령이란 칭호를 쓴다는 게 너무나 이상한 일인데, 이게 우리가 그 반공교육을 받을 때 배웠던 통일전선 전술입니다. 통일전선 전술. 요즘 뭐 젊은 사람들은 통일전선 전술이 무엇인가 교육을 안 받아서 모르겠지만, 통일전선 전술 일단은 전, 통일전선 전술이라는 것은 내가 약할 때는 예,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 연합하고, 내가 강해지면 같이 일했지만 비슷하지만 내 편이 아닌 사람들은 다 숙청시키는, 이것이 통일전선 전술입니다. 예, 문재인 씨는 대통령 되기 전에 뭐 색깔론이다 이렇게 뭐 사상적인 이야기를 하면 고마해라, 색깔론 몇십 년 뭐 울고 먹냐 이러면서 숨겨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자꾸 이렇게 드러내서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뭐 문재인 씨한테 속아서 지금 이 사람을 에, 대통령으로 찍은 거지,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도 그 사람들이 공산당을, 김일성 사상을 추종하기 때문에 문재인 씨를 찍은 게 아닙니다. 다만 문재인 씨의 그 위장전술, 통일전선 전술, 이러한 식의 자신을 은폐하고 자신이 약할 때는 에, 자신과 비슷한 사람들과 연합해서 나아가다가 자기가 이제 대권을 잡으면 이제 비슷한 사람들을 다 토사구팽시키고 자기 사람들로 완전히 장, 이, 장악해서 밀고 나가는 거. 이게 통일전선 전술이거든요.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씨가. 지금 민주당도 어, 박근혜 정권이 집권하자 그 당시 어땠습니까? 뭐 문재인 씨는 그냥 그 당대표 그거를 꽉 잡고 있었어요. 그만두라고 이제 친노 같은 세력 가지고 친노 같은 친노 세력을 빨리 일수하자. 이게 민주당 내의 다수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씨는 그 통일전선 전술을 사용해서 그 당시 민주당 당대표를 꼭 잡고 뭐 일 년 동안 붙잡고 있다가 다 이제 에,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뒤치다꺼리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자기 행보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어, 그 어느덧 친노 세력이 민주당의 주도 세력이 되고, 지금은 이제 친노 아니면 민주당이 아니죠. 지금은 뭐, 지금 이제 친노도 아닙니다. 이건 친노도 아니고, 이건 이제 주체 사상, 김일성 사상을 신봉하는 신영복 씨를 존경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이제 마각을 드러내는 거예요.
자기가 대권을 잡았을 때는 이제 드러내놓고 이제 자기 편은 살려주고 자기 편 아닌 사람들은 사살하는, 이것이 통일전선 전술입니다. 이 똑같지 않습니까? 이런 걸 모르고 그냥 사람들은 그냥 우매하게 문재인 씨를 대통령으로 뭐 적폐청산한다고 하니까, 새로운 사회에 건설한다고 하니까 다 뽑아준 겁니다. 뭐가 새로운 사회입니까? 지금 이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올림픽 정신을, 정신을 훼손하고 북한 하키, 하키팀을 규정에도 없는 거, 이런 거를 올림픽 정신에 훼손해서 공평의 원칙을 깨고, 이러한 사람이 지금 이제 공개적으로 자신은 신영복 씨를 존경한다, 즉 자기는 김일성을 존경한다, 이 얘기한 것과 동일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예. 이에 대해서 김문수, 김문수 씨가 잠이 오지 않는다라고 개탄을 했고, 우리 모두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우리 우익 세력은 이 점을 깊이 깨달아야 될 것이며, 우리 국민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될 것입니다.